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포토샵 GTQ 일 급 시험 문제에 나오는 어, 펜툴로 이미지 따기 관련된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제가 직접 시험을 본 회차의 이미지인데요. 이렇게 웨이브가 있을 땐 따기가 좀 번거롭잖아요. 그럴 때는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만들고 그거를 펜툴화 시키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 펜 tool에서 path로 선택하고 보통 이런 이미지는 이런 식으로 자, 얘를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컨트롤 T 눌러서 마우스 우클릭한 다음에 horizontal 해서 옆으로 넘기고요. 그리고 가운데 소세지 부분은 어, 여기 Rounded Rectangle tool 해서 어, radius를 좀 많이 주셔서 윗부분이 동그랗게 되도록 하는 거죠. 지금 이게 너무 붙었으니까 크기를 좀 줄여줄까요? 어, 이렇게. 왜냐하면 테두리에 효과가 또 들어갈 거기 때문에 너무 붙어있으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주고 음, 이제 여기 이 웨이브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어, 펜 tool로 따려면 너무 귀찮으니까 브러쉬를 이용해서 브러쉬도 테두리에 번지지 않은 얘로 선택을 하셔서요. 어, 그려주세요. 그래서 레이어를 하나 꺼내서 색깔은 볼 수 있는 걸로. 자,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패스 tool에서 컨트롤 누르고 얘네를 선택해서 나온 다음 여기서 어, 이렇게 색깔을 넣어준 다음에 얘를 컨트롤해서 선택하고 여기서 빼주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 거를 빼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그림이랑 똑같잖아요. 음, 이 상태에서 얘를 또 컨트롤 누르고 선택을 한 다음에 path에 가서 테두리를 패스툴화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Save Path를 할 수 있어요. 여기서 햄버거 오케이. 그러면 패스툴은 끝난 거예요. 조금 더 복잡한 게 있더라도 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패스툴로 어렵게 그리는 것보다 그냥 브러쉬나 일반 쉐입 툴로 어, 색깔을 넣어준 다음에 그 이미지의 테두리를 패스툴화 시켜서 이렇게 패스해서 저장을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방법은 어, 한 가지 꼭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렇게 하시다가 어, 아, 패스툴을 이렇게 그냥 잡아만 놓고 여기서 저장을 하지 않은 채로 어, 다른 작업을 하면 이렇게 세이브 패스라는 게 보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뭐 그때도 큰 문제는 아니에요. 그때 다시 얘네를 잡아서 패스에 가서 패스화 시킨 다음에 여기서 누르면 세이브 패스가 나오니까 큰 문제는 아니에요. 너무 놀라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어, 이번 문제는 자동차가 있네요. 자동차가 음, 일단 쉐입에 있기는 있어요. 모양이 약간 다른데 그래도 이용을 해보자면 이렇게 해서 마우스 우클릭한 다음에 어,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고 절반은 자르고 그래서 나머지를 그려주는 거죠. 어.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 뚫려 있으니까 뚫려 있는 거는 그냥 이걸로 이렇게 뚫어주고 T 이렇게. 그쵸? 두 개 이어주고 컨트롤 눌러서 그림 선택한 뒤에 패스에서 패스 툴화 시키기. 그러면 여기 자동차가 되겠죠. 시험 문제에서 쓰라고 요구한 게 세이브 패스 자동차 모양이라고 저장을 하래요. 그러면 여기다가 자동차 모양이라고 써주면 오케이. 그리고 음, 여기서는 이미지를 넣으라고 하면 넣으면 되겠죠. 컨트롤 Alt G 하면 들어가죠. 모양 잡아주시고 그 다음엔 뭐 효과 주라는 대로 주시면 돼요. 스트로크, 음, 비슷한 걸 찾아서 색깔을 좀 바꿔주는 게 낫죠. 이너 섀도우가 있는데 음, 제가 시험을 볼 때 세 번씩 확인하고 답안을 냈는데 뭔가 점수가 좀 의외로 깎인 데가 있어요. 그거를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그냥 피에스디 파일에서 효과를 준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제이피지에서도 제, 어, 그러니까 저희가 나중에 시험을 제출할 때는 피에스디는 원본 파일에서 이미지 사이즈를 엄청 줄이잖아요. 거의 십 퍼센트로 이렇게 육백사십이면 육십에 육십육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거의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줄이기 때문에, 줄이는 이유는 부정행위를, 그러니까 시험 후에 부정행위가 생기는 걸 막기 위해서라고 그러는데 크게 효용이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어쨌건 그렇기 때문에 어, 심사위원들 눈에는 제이피지 파일에서 이렇게 효과가 좀 도드라지게 나타나야지 그게 점수에 반영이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 급을 합격을 하긴 했지만 예상 점수보다 좀 낮게 나와서 좀 당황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렇게 효과를 주실 때 좀 확실하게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막 너무 과도하게 주라는 말씀은 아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음, 그냥 펜툴로만 그리면은 약간 짜증이 날 수 있는 부분을, 어, 그냥 그림으로, 브러쉬나 저희가 쉽게 할 수 있는 그림으로 픽셀로 그린 다음에 펜툴화 시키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지티큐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일, 이, 삼 번 문제를 다 풀어도 합격 커트라인 점수인 칠십 점을 넘을 수가 없어요. 일, 이, 삼 번 문제를 다 만점을 받는다고 해도 육십오 점이라 일 급 합격 점수인 칠십 점에 모자랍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일 번 문제로 먼저 워밍업을 하시고 바로 사 번으로 넘어가셔서 삼십오 점짜리 사 번 문제는 반드시 점수를 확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을 푸시는 거를 어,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삼 번 문제에서 좀 점수를 많이 깎였는데 삼 번 문제에서 배치가 잘 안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참 엄청 확인을 했는데도 그렇게 나오니까 여러분들도 배치, 어, 자 같은 거 가져가셔서 확인할 시간은 사실 없어요. <laughs> 자를 가져가도. 그러니까 그냥 눈대중으로 이렇게 컨트롤 R로 줄 잡고 꺼내셔서 맞춰서 하시고요. 그러면 GTQ 관련 팁, 패스툴로 그리거나 아니면, 어, 그러니까 조각조각 그리는 한이 있더라도 머지 레이어를 할 수 있잖아요. 대신에 만든 직후에는 세이브 패스가 보이지만 이렇게 다른 거를 하다가 보면은 New Path로 세이브 패스가 안 보이니까 그때는 그냥 다시 당황하지 말고 컨트롤 눌러서 패스툴 만들고 거기다가 세이브 패스로 자동차 모양이나 뭐 시험에서 원하는 이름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시험에 꼭 합격하시길 바래요. 안녕.